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높은 국민소득, 그리고 영세 중립국, 이 세 가지 키워드로 연상되는 나라, 바로 스위스입니다. 스위스 하면 우리가 떠올려야 할 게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게마인데로 대표되는 스위스의 직접 민주주의입니다. 스위스가 직접 민주주의를 만든 게 아니라 직접 민주주의가 스위스를 만들었다는 말이 있을 만큼 스위스의 직접 민주주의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대통령과 국회의 권한이 비대한 제왕적 대통령제 때문에 선진국의 문턱에서 중진국의 함정에 빠져 있다는 지적을 받는 우리나라. 이런 현실에서 직접 민주주의의 3대 요소를 어떻게 발전시키고 이를 어떻게 헌법에 반영해야 할까요? 홍준영 교수님의 혜안을 들어봅니다.
직접 민주주의의 3대 요소 가운데 국민투표는 국정 운영의 중요한 사항을 국민의 표결로 결정하는 제도입니다. 또한 국민 발안은 일정 수의 유권자가 중요한 법안이나 그 밖의 의안을 제안할 수 있는 제도를 말합니다. 국민 소환은 선거를 통해 선출된 대표를 유권자들이 투표를 통해 파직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이 가운데 국민 발안은 기대만큼 크게 활성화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국민 스스로가 법을 만든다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좀 낯설게 여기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국민투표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투표는 신임투표, 즉 plebiscite와 대비됩니다. Plebiscite는 일종의 국민투표이긴 하지만 주로 최고 통치자의 신임을 묻는 수단으로 활용되어 왔습니다. 주요 국가 정책, 헌법 개정, 입법 등을 전 국민의 투표로 결정하는 국민투표와는 다릅니다.
레퍼런덤, 국민투표. 헌법상 제도화되어 법적 효과가 부여되는 국민투표. 국가적 중요사항이나 정책 등에 관해 국민의 의사를 직접 표현하는 제도인 국민투표 중에서 국가 의사결정이라는 직접민주제의 본래 취지에 해당하는 국민투표를 레퍼런덤이라 한다. 헌법상 제도화되어 있어 헌법 규범적인 성격을 가진다. 투표 결과는 국민에 의한 공권력 행사로 여겨지며 개별 법률 조항에 따라 법적 효과가 부여된다. 플레비사이트, 신임투표. 직접민주제의 한 형태로서 레퍼런덤과 유사하지만 레퍼런덤이 법안에 대한 승인 혹은 거부를 국민의 투표로서 결정하는 데 대하여 플레비사이트는 특정의 정치적 중요 사건, 영토의 변경, 병합 또는 새로운 지배자가 그 권력의 정통성을 획득하기 위하여 실시하는 경우를 국민의 투표에 의해서 결정하는 제도로서 주로 항구적인 일종의 정치 상태를 창출하는 데 쓰이는 용어이다.
Plebiscite의 예로는 프랑스에서의 집권을 위해서 나폴레옹 3세가, 보나파르트 나폴레옹이 아니고 나폴레옹 3세입니다. 나폴레옹 3세가 수차례 활용했던 plebiscite, 히틀러의 나치 독일에서 1933년 독일의 국제연맹 탈퇴, 1934년 히틀러의 총통 취임에 관한 결정 등이 있습니다. 1993년 옐친은 자신에 대한 국민의 신임 여부와 조기 총선을 국민투표에 붙여서 결정했지만 의회에서 탄핵을 받고 실각하였습니다. 또 1955년 자르 지역의 독일 귀속은 plebiscite로 결정되었습니다. Plebiscite는 국민의 투표로 결정한다는 점에서는 국민투표와 다르지 않지만 주로 최고 통치자에 대한 국민의 신임을 묻는 것이고 대안 없이 신임을 묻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종종 독재의 유지수단으로 악용되거나 남용될 위험이 따릅니다. 히틀러와 박정희 대통령이 애용한 플레비사이트처럼 외형상으로는 국민투표의 형태를 띠거나 국민투표와 혼합 형태를 띌 수 있어서 이를 가짜와 진짜 또는 선악의 구별 대상으로 삼기는 어렵습니다. 또 국민투표 역시 부의 경위나 맥락에 따라서는 신임투표의 수단으로 그렇게 오용될 위험성이 있습니다. 현행 헌법 제72조는 대통령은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외교, 국방, 통일, 기타 국가 안위에 관한 중요 정책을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이것을 플레비사이트가 아니라 레퍼런덤, 그러니까 진정한 의미의 국민투표라고 보는 데에는 거의 이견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부의 여부, 부의할 것인지 말 건지가 대통령의 결정에 맡겨져 있기 때문에 대통령 스스로 국민투표에 부의하지 않는 한 직접 민주주의 하나로 마련된 국민투표제는 그 기능을 발휘할 수 없고 사실상 사문화되고 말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국민투표가 직접 민주주의의 주된 수단으로 의미를 가진다고 해도 그 오남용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도적 개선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레퍼런덤을 가장한 플레비사이트를 어떻게 막을 수 있느냐에 대한 고민도 필요합니다. 참고로 2003년 12월 제정된 대만의 국민투표법은 우리나라의 국민투표법과 비슷한 법률인데, 법률 및 입법 원칙의 개정, 주요 국정 현안 관련 중요도가 높은 정책의 결정 등 국가적 문제에 대해 국민이 직접 투표하고 의견을 제시할 수 있고 국민투표 결과에 법적인 구속력을 부여합니다. 발의권은 행정원, 입법원, 총통 외에 국민에게도 부여되어 있습니다. 개방적이죠. 총통 선거 유권자 총수의 0.01%에 해당하는 국민이 연서명해서 제안한 뒤에 6개월 안에 유권자의 1.5%가 동의하면 정식 발의됩니다. 국민투표에서 가결되면 정부와 입법원, 우리나라 국회죠. 정부와 입법원은 후속 정책과 입법을 통해 결과를 반영할 의무를 집니다. 그리고 2년간 그에 반하는 정책을 펼 수 없게 되는 제약을 받습니다. 2018년에는 후쿠시마 등 5개 현의 식품 수입 금지의 계속 여부를 결정하라는 결정을 내린 바 있고, 2021년에는 신베이시 소재 제4원전의 가동을 결정하는 주요 정책 현안에 대한 결정을 내려왔습니다. 우리나라 국민투표제의 개선을 위한 헌법 개정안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령 현행헌법 제72조를 다음과 같이 바꾸는 방법입니다.
헌법 개정 제안안 제72조 제1항 대통령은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외교, 국방, 통일, 재정, 그 밖의 국가안위에 관한 중요 정책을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다. 제2항 국회의원 선거권자 100분의 2 이상이 제1항에 따른 중요 정책에 대해 국민투표를 요구한 때에는 대통령은 6개월 이내에 국민투표를 실시한다. 제3항 대통령은 제1항 및 제2항에 따라 국민투표를 실시하기 전에 국민투표 한 건을 제52조 제5항에 따른 시민의회의 심의에 붙일 수 있다. 이에 관하여 세부적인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 제4항 제1항 및 제2항에 따른 국민투표는 국회의원 선거권자 3분의 1 이상의 투표와 그 과반수의 찬성으로 확정한다.
만일 이런 국민투표에 관한 헌법 개정이 이루어진다면 요즘 국회 정개특위에서도 제대로 해결 못하고 있는 선거제도 개혁 같은 것도 그 기본적인 방향과 원칙을 국민투표를 통해서 결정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국민발안제입니다. 국민이 법률안과 헌법 개정안을 발의하거나 적어도 국회에 의견을 낼 수 있도록 국민발안제를 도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뒤에서 다시 검토하겠지만 숙의를 통해서 주권자인 시민이 목소리를 내고 사회적 합의를 형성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가령 시민의회의 설치 운영에 관한 근거 조항을 만들고 이를 근거로 별도의 법률을 제정해서 주권자의 참여와 합의 형성 기회를 보장하는 방안입니다. 국민발안제 도입 방안을 제시해보면 다음에 보는 바와 같습니다. 제4항 국민은 국회의원 선거권자 5만 명 이상의 서명을 받아 국회에 법률안을 제출할 수 있다. 발의의 요건과 절차 등 세부적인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 또한 현행 헌법 128조 제1항을 다음과 같이 수정하는 방안입니다. 1항 헌법 개정은 국회의원 선거권자 100분의 3 이상, 국회 재적위원 과반수 또는 대통령의 발의로 제한된다. 제130조 1항 국회는 제128조 제1항에 따라 제한된 헌법 개정안을 그 개정안이 공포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의결하여야 하며 국회 의결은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 한다. 2항 제1항에 따라 국회의원 선거권자 100분의 3 이상이 발의하여 제안된 헌법 개정안은 3개월 이내에 국민투표에 붙여 결정하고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 또는 대통령의 발의로 제안된 헌법 개정안은 국회가 의결한 후 30일 이내에 국민투표에 붙여 결정하되 국회의원 선거권자 과반수의 투표와 투표자 과반수의 찬성을 얻어야 한다. 이렇게 바꾸는 방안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시민의회에 대한 별도의 헌법 조항을 신설하거나 법률안 제출에 관한 헌법 52조와 헌법 개정 발의에 관한 헌법 128조의 시민의회의 역할을 명시하는 방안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